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빈 라파엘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커다란 변화가 생겨서 그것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그 변화는 바로 AI 세계에서 며칠 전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은 상당히 큰 변화이기에 저는 관련된 모든 프로젝트를 중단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AI에 대해 얘기할 때 AI는 인공지능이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은 실제로 대립하는 주제입니다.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AI를 좋아하는 이유는 자동 수정 기능 애플의 시리즈나 아마존의 알렉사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AI의 문제를 느끼는 사람들까지도 많습니다. 특히 올해 2033년에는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두 번의 큰 파업이 있었습니다. 그 주요 갈등 원인은 바로 AI였습니다. 북미에서 발생한 작가 파업과 배우 파업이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래도 두 번의 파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그러나 스튜디오는 작가와 배우들과 합의하여 그들이 새로운 조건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야 했습니다. 그런 새로운 합의가 바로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계속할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제 멘토인 바켄 그린 박사는 인공지능과 관련된 기회를 보여주기 위해 항상 애플을 예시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게임 체인저 이벤트에서 일어난 일이란 사실상 애플이 하고 있는 일을 복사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체인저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여러분이 이해하도록 저는 애플의 간략한 역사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애플은 2000년대 초반에는 항상 회사, 컴퓨터 회사로 알려져 있었고 워크맨 대신에 음악을 휴대할 수 있는 작은 기기인 아이포드로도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2007년에 그들은 첫 번째 아이폰을 출시했습니다. 아마 아이폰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테지만 애플에서는 아이폰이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경쟁사와 차별화를 위해서 그들은 컴퓨터 엔지니어들에게 일하도록 부탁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 아이폰 사용자들이 매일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 도구가 바로 앱입니다. 그럼 이제 애플이 이런 앱을 통해 얼마나 큰 성공을 거두었는지 그걸 설명하기 위해 지난해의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0년에 애플은 컴퓨터 엔지니어이자 개발자들에게 1조 1천억 달러를 지불했습니다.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애플은 2020년에 개발자로 알려진 컴퓨터 엔지니어에게 앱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에 기반해 1조 1천억 달러를 지불했습니다. 그 자체를 경험하게 두세요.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지요.
자, 작은 회사가 있습니다. 아마 OpenAI에 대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OpenAI는 챗GPT를 만든 회사입니다. 11월 초에 OpenAI는 개발자들과 함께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다시 언급하지만 여기 그 단어가 있습니다. 개발자라는 단어 말입니다. 그래서 OpenAI의 CEO가 OpenAI가 한 해 동안 이룬 성과들과 미래 프로젝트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프로젝트에 대해 CEO가 두 가지 주요 사항들을 언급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들이 자신만의 앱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을 GPT라고 부릅니다. 그것이 과일처럼 들리는 다른 회사에서 들어보셨나요? 첫 번째 사항이었습니다. 같은 회의에서 CEO가 발표한 두 번째 사항은 2023년 11월 말에 OpenAI가 자체 GPT 스토어를 개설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과일 이름처럼 들리는 그 회사, 같은 회사를 생각나시나요? 사실상 OpenAI가 한 것은 애플의 전략을 복제한 것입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애플의 전략이 작년인 2025년 돈을 벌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은 2022년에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한 내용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것처럼 여러분께 또 다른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GPT를 만들려면 모든 사람들은 OpenAI의 챗 GPT pairing 버전을 사용할 수 있으면 되고 그렇게 하면 자신만의 GPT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애플로 돌아가 보면 애플은 컴퓨터 코딩 전문가들에게 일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따라서 컴퓨터 코딩 전문가가 아니었다면 2007년에는 그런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6년 후를 보면 OpenAI는 사람들이 OpenAI를 위한 앱 버전인 GPT를 만들 수 있게 제공하고 있고 코딩 부분을 알 필요조차 없습니다. 당신이 할 필요가 있는 건 자신의 언어로 챗 GPT를 사용하여 상호작용할 수 있게 하는 것뿐입니다. 그것이 익숙해지도록 잠시 생각해 보세요. 이건 정말 미쳤다. 이제 사람들이 자신의 GPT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상상해 보세요. OpenAI는 수익을 GPT 제작자와 공유할 것입니다. 하지만 GPT 스토어가 개장한 첫날부터 GPT를 만드는 사람들이 작년에 애플 개발자들이 받은 것처럼 많은 돈을 기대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는 그런 교육을 받지 못했다 라는 변명을 쓸 가능성은 없습니다. 저는 컴퓨터 코딩을 모릅니다. 그 정도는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챗 GPT를 사용할 때는 단어와 명령만 입력하면 코드의 결과를 기반으로 응답해 줍니다.
와와와와. 이제 이 비디오의 시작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모든 프로젝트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제가 해야 했던 것은 과거에 다양한 프로젝트와 회사를 통해 경험한 것에 대해 많은 아이디어 회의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내와 딸과 함께 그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저는 GPT로 가상 수학 교사를 구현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그 비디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작업하고 있는 다양한 GPT와 사람들이 어떻게 이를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더욱 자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것은 제가 Magic Math GPT라고 부르는 수학 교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디오를 통해 제가 이야기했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AI는 양극화된 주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AI의 존재를 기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2023년에 두 차례의 연예계 파업이 일어난 주요한 이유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AI가 중요한 이유는 아이폰을 출시한 이후 애플의 역사를 살펴보면 컴퓨터 부서에 앱을 만들기 위한 협력을 요청했기 때문이죠. 하루가 끝나면 앱스토어를 시작합니다. 이러한 앱과 앱스토어는 애플과 개발자 사이에서 경제적으로 매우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만 애플이 개발자들에게 1조 1천억 달러를 지불했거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OpenAI가 깨닫는 것은 기존에 잘 되고 있다면 왜 고쳐야 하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플의 전략을 받아들이고 이를 복제하여 자신만의 OpenAI 앱 버전인 GPT를 만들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사실을 실제로 며칠 전에 발표했습니다. 이 앱들은 2023년 11월 말까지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OpenAI가 자신의 GPT를 만드는 사람들에게 1조 1천억 달러 또는 그에 가까운 금액을 지불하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이 할 일은 해당 GPT의 유료 버전을 사용해서 GPT를 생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앱을 만들기 위해 프로그래밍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애플이 했던 것과는 정말이지 대조적입니다. 그리고 가능성과 기회는 무한합니다. 그럼 지금 당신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당신은 이에 대해 어떻게 하려고 하나요? 당신은 무엇을 만들려고 하나요? 당신의 변명이 없어졌습니다. GPT를 만들기 위해서는 해당 GPT의 유료 버전이 필요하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훈련이 필요 없다는 것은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지식이 없다는 것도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훈련 없이도 좋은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여기에 기회가 있습니다. 댓글란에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작성하고 OpenAI가 제공하는 이번 기회에 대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공유해 보세요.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시면 관심 있을 만한 사람들과 공유하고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작업한 다양한 GPT를 다루면서 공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게 저에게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시간을 내어 저와 함께 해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연락하고 싶으시면 링크드인이나 웍스를 통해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줌 회의를 통해 저와 일정을 계획하실 수 있습니다.
This is the future.